바람이 낮게 숨쉬네. 잎새 사이 속삭이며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에 있는 장안문에 왔습니다. 네, 장안문도 들리고 그리고 화성행궁도 좀 가보려고 합니다. 장안문의 화려함을 뒤로하고 화성행궁 쪽으로 발걸음 옮겼습니다.
속에 흐르네. 내 마음도
네, 이곳은 행궁 북군영 쪽 건물이에요. 행궁 광장 쪽으로 정면에는 행사 관련 계속 구조물이 있어서 우측 북군영 앞쪽으로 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화성행궁 정문 신풍루입니다. 네, 소나무가 화려하게 위치해 있고요. 네, 화성행궁 야간 개장 행사 이름이 달빛 화담이라고 하네요. 화성행궁은 낮과는 다르게 조명과 어우러져 좀 더 화려하네요.
잡아. 어우, 야, 한 손으로 잡아.
네, 신풍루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입장 마감 시간이라 입장은 하지 않았어요. 네, 우리 어린 꼬마 친구들이 야광 바람개비를 날리고 있습니다. 네, 남문 로데오 거리 입구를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고궁의 고요함과는 대조적으로 맛있는 음식과 쇼핑, 그리고 주말을 즐기는 젊은 분들이 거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행궁로라고 하죠. 예, 일방통행이라는 글씨체를 외국인들이 봤을 때는 그분들의 관점에서는 굉장히 이쁘게 생각을 한다고 해요. 네, 글씨도 이쁘고 목각으로 만드는 공예품점이 있어서 잠시 뒤 걸음을 멈추고 잠깐 구경하게 됐어요. 지연 이발관이라고 하는데요. 어렸을 때 동네에 하나쯤 있을 법한 그런 이발관이네요. 되게 감성 있고 멋있습니다. 네, 좌측에 보이는 건 예전에 자주 가던 골뱅이집이에요. 안에 손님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기 좀 골뱅이집 굉장히 맛이 좋거든요.
내 마음을 쓰다듬네.
빛도 조용히 속삭이네. 깊은 산속 물소리처럼 내 안에 고요가 춤을
네, 정면으로 좀 가다가 보면 우측으로 팔달산, 팔달 계단을 올라가는 곳이 있어요. 예, 이곳에 오랜만에 한번 올라가 볼까 합니다.
깊은 산속 물소리처럼 내 안에 고요가 춤을 추네. 달빛 아래서 숨결을 느껴, 별빛 아래서 꿈을 품어, 조용한 밤에 나를 찾아 마음의 바람이 속삭이네.
이곳은 이제 예전에는 계단이었는데 이곳을 이제 계단이 아니고 그냥 언덕으로 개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잃어버린
네, 예전에 참 이 계단 많이 오르내렸는데 이제는 계단이 아니고 약간 언덕식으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아, 저쪽 앞에도 계단이 있긴 한데 약간 언덕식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작은 발걸음을
예, 이 계단, 팔달계단.
달빛은
네, 되게 오랜만에 올라와 보네요. 네, 추억과 감회가 새롭습니다.
별빛 아래서 숨결을 느껴, 별빛도 조용히 속삭이네.
자, 팔달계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올라가 보는데 숨이 차네요.
안에 고요가 춤을 추네.
네, 완전 등산하는 기분입니다.
네, 완전 등산하는 기분입니다. 네, 이렇게 중간에 올라오니까 네, 이렇게 팔달 계단을 통해서 올라와가지고 중간 계단에 이렇게 서서 앞을 보니까 네, 수원 시내가 다 보이네요. 네, 너무 야경이 좋습니다. 이 야경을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흙냄새 가득한 이 길 위에 작은 발걸음이 남기네. 달빛은 나를 비추고 어둠은 내게 말하네.
약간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달빛 아래서 숨결을 느껴 별빛도 조용히 속삭이네. 깊은 산속 물소리처럼 내 안에 고요가 춤을 추네.
이 산책로가 또 봄에는 벚꽃이 피면 또 굉장히 멋있어요. 네. 4월경쯤에 벚꽃 필 때 여기 또 사람들도 많이들 구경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정말 아름다운 길입니다.
산속 물소리처럼 내 안에 고요가 춤을 추네. 달빛 아래서 숨결을 느껴 별빛 아래서 꿈을 품어 조용한 밤에 나를 찾아 마음의 바람이 속삭이네. 달빛 아래서 숨결을 느껴 별빛 아래서 꿈을 품어 조용한 밤에 나를 찾아 마음의 바람이 속삭이네. 나무는 흔들리며 길을 가르쳐 바람은 살며시 귓가를 스쳐 잃어버린 나를 품에 안고 흐르는 강물처럼 흘러가네. 흙냄새 가득한 이 길 위에 작은 발걸음이 남기네.
멀리서 봤을 땐 이게 무언가 했는데, 네, 반딧불이를 표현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반딧불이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생각이 참 좋네요.
별빛 아래서 꿈을 품어 조용한 밤에 나를 찾아 마음의 바람이 속삭이네.
거대한 돌탑도 있어.
신기하다. 나 진짜 그렇게 썼는데 내가.
피너츠 75주년 스누피가 수원에 왔어요. <laughs> 귀엽네요.
네, 저렇게 벽면에 정조대왕의 초상화가 멋있게 그려져 있습니다. 네, 이곳은 장안문 동쪽에 있는 수원천을 지나고 있는 화홍문이라고 합니다. 네, 이곳도 밤에 야경도 멋있고 콸콸콸콸 흐르는 물소리가 정말 장관이네요.
달빛이 내 마음을 쓰다듬네. 별빛도 조용히 속삭이네. 깊은 산속 물소리처럼
네, 지금까지 장안문과 그리고 화성행궁, 그리고 남문, 팔달문, 그리고 화홍문까지 둘러봤습니다.
내 안에 달빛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저와 함께 여행 가실 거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달빛 아래서 숨결을 느껴, 별빛 아래서 꿈을 품어, 조용한 밤에 나를 찾아 마음의 바람이 속삭이네. 나무는 흔들리며 길을 가르쳐, 바람은 살며시 귓가를 스쳐, 잃어버린 나를 품에 안고 흐르는 강물처럼 흘러가네. 흙냄새 가득한 이 길 위에 작은 발걸음이 남기네. 달빛은 나를 비추고 어둠은 내게 말하네. 달빛 아래서 숨결을 느껴, 별빛도 조용히 속삭이네. 깊은 산속 물소리처럼 내 안에 고요가 춤을 추네.
어떻게 하는 거야?